1920년 6월 첫째 주 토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강원도 명산들이 앞에 펼쳐져 있는 해발 600 멋진 전원주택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은 횡성군 둔내면 현천리 선낙동 마을로 둔내 톨게이트에서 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신선들이 즐겨 놀았다는 선낙동 마을, 신선선자 절길낙자 호연지기가 느껴지는 이름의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이 좋은 곳에 신선이 되어 같이 살아갈 이웃을 초대하고자 합니다. 신선봉 아래 5만 평의 땅입니다. 38년 전 본인이 초지조성하여 소떼들이 놀던 이곳을 멋진 전원주택지로 변모시켜 왔습니다. 5만 평의 땅에 10가구 정도 초대할 생각입니다. 가격은 16만원에서 30만원대로 다양합니다. 모든 필지는 3m 이상의 단차가 다 있어 앞집이 집을 지었을 때 전망이 가리지 않습니다. 한번 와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땅을 선택하십시오. 오면 멋진 절경에 감탄할 겁니다. 들어오는 길은 횡성 둔내 톨게이트에서 좌회전하여 2km 오다가 현천주유소가 나오면은 현천주유소에서 우회전하여 계속 들어오면은 1.5km에서 2.5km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5만 평이기 때문에 그 필지를 통과하는 거리가 한 1,500m 됩니다. 광역상수도 들어와 있으며 전기 통신시설 와이파이 설치할 수 있습니다. 모든 택지로 들어가는 도로는 5m 이상으로 건축 시 주인이 보장합니다.
오실 때는 010-4049-5583 전재성을 연락 주시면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으며, 필요한 필지가 있으시면은 그 택지를 사진 찍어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저 왼쪽에 멀리 보이는 저 산이 청태산입니다. 그 평창군에서 이어지는 준봉들을 지나 정면에 보이는 저 산이 수리봉으로 웰리힐리 스키장입니다. 쭉 능선을 쭉 지나가 정남향에 위치해 있는 저 멀리 있는 저 산이 백대명산 백덕산입니다. 그리고 계속 능선이 이어집니다. 아름다운 선낙동 마을로 한번 와보시고 이웃이 됩시다. 감사합니다.